제 오른쪽 팔자주름을 싹 지워준 이 신통방통한 아이는 바로 한 개에 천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우리가 살 수 있는, 구입할 수 있는 립밤이에요. 제가 너무 깜짝 놀라고 신기해서 그제서야 립밤 성분을 검색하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멀티밤 성분도 같이 검색을 하면서 비교를 해봤는데 이게 참 웃긴 게 멀티밤과 립밤의 기본 성분은 똑같더라고요. 차이점이 있는 게 멀티밤이 안티에이징 성분이 좀 추가가 됐어요. 멀티밤 그 핑크색에는. 그리고 가격이 핑크색 멀티밤은 한 사만 원대 정도 하더라고요. 검색을 해보니까. 그리고 립밤은 천 원이면 살 수가 있어요. 그런데 효과는 거의 비슷하다. 정말 비싼 멀티밤에 헛돈을 쓰지 않으셨으면 해요. 왜냐면 립밤에도 제가 효과를 봤듯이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고 제가 테스트를 해봤잖아요. 그럼 제가 립밤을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저는 하루에 총 사 회 정도 립밤을 발라주었고요. 맨 먼저 아침 세안 후 기초 화장 마지막 단계인 보습크림을 바른 다음에 립밤을 발라주었고, 립밤을 바른 후에 선크림을 발라주었습니다. 그리고 점심때쯤 되면 또 우리가 선크림 하루에 네다섯 시간마다 발라주잖아요. 그때 선크림 바르기 전에 다시 한번 립밤을 발라주고 또 선크림을 바르고, 저녁 세안 후에 또 기초 화장 마지막 단계 크림 바르고 그 다음에 립밤을 발라주었고, 잠자기 전에 마지막으로 립밤을 또 발라주었습니다. 립밤을 사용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주의사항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는 이렇게 넓은 부위 말고 주름진 곳 이렇게 국소 부위에만 사용을 하시고, 두 번째는 립밤 성분에 왁스 성분이 있으니까 세안하실 때 세안제로 꼼꼼하게 세안을 해주셔야 하고요. 세 번째는 립밤을 수시로 이렇게 발라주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멀티밤 광고하는 걸 찾아서 보니까 수시로 이렇게 바르면 효과 있다고 나오던데 그렇게 하시면 선크림이 지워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립밤은 제 생각에 수시로 바르시는 것보다 선크림 바르실 시간에 선크림 바로 전 단계에서 립밤부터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리고 선크림을 발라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시중에 유통되는 립밤 중에는 발암 성분이 있는 제품들이 있다고 합니다. 어린 아이들도 바르는 립밤인데 발암 성분이 있는 립밤을 사용하면 안 되겠죠. 이 립밤이 정말 저렴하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립밤 네 개에 원래 가격이 오 불 십칠 센트인데요. 빅 세일을 해서 삼 불 팔십팔 센트예요. 그런데 저는 이거보다 더 저렴하게 샀는데요. 어떻게 샀냐면 바로 이렇게 다양한 맛 제가 클릭을 한번 해봤어요. 그랬더니 가격이 일 점 이구 센트로 바뀌었습니다. 저는 가격을 떠나서 이렇게 다양한 맛을 사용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런데 가격까지 정말 저렴하니까 네 개에 일 불 이십구 센트 정말 저렴하죠. 요즘 사실 마스크를 자주 끼니까 립스틱은 거의 사용할 일이 없고요. 입술이 건조해지니까 오히려 립밤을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이거 득템을 했습니다. 이 제품의 후기도 다 좋더라고요. 인기가 있는 제품, 이 제품도 여러분들 한번 눈여겨보세요.